손담비 짱이 손담비 서포터라는 <clears throat> 아이디로 왔거든요. 이건 무효지.
아, 제 팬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무효지.
제 팬.
오, 대박!
왜?
대박!
어머!
나 지금 진짜 그랬어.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한 애 왔어. 이상한 애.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어머, 호정아.
안녕하세요.
호정아, 너, 의, 너,
언니 안녕하세요.
어디 또 오신 거예요?
너 수영장에서 나왔어?
대박이다. 저 지금 촬영하러 여기 왔어요.
어딨어?
저기 지금 스태프들 저기 밖에 있어요. 저기.
여기서 촬영해요?
네, 저 여기서 촬영해요.
여기서 촬영한다고? 내일?
어머.
네, 저 그래서 네, 그래서 저 저기 보드에 효니티비 써 있는 거 보고 지금 온 거예요.
어머.
진짜로?
네.
잠깐 앉아.
와, 대박. 안녕하세요.
의자 하나
안녕하세요.
<laughs> 의자 하나 주세요.
주세요. 네. 효니티비와 호치티비가 함께하고 손담비가 게스트로 함께하는 효니티비 시즌 사 제주올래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박터진의 박터져.
박터지네, 박터져.
그러면은 야,
안녕하세요. 홀리몰리 이호정입니다.
여기 가운데로.
<laughs> 어, 야 갑자기 어, 어 어떻게 나 밟았지?
<laughs>
어, 너무 죄송해요.
어디 밟았어?
약간 약간 그러는 거 같아. 여러분, 활기가 차네요. 어, 뭐, 잠깐만, 어떻게 이거 뭐지?
늘었어요, 늘었어.
아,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호정이 안녕? 근데 이거 왜, 근데 너 왜 옷을 왜 이렇게?
안녕하세요. 아, 저 오늘 수영복 촬영.
아, 오늘 하고 내일 또 하고.
아, 네, 네. 네, 오늘 안에 다 찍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아직 촬영한다고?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데 스태프들이 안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머.
땅에.
밤, 밤까지요?
네.
Oh my god, 오늘.
그럼 여기서 어디서 찍으면 너가 어떻게 나와?
그래서 죄송해요.
아, 그냥 아, 밤에서.
그 여기서 마지막 마지막 장소였어요, 여기가.
여기 찍었어?
네.
아니 이제 찍어?
이제 찍어요. 이제 찍으려고 사, 뭐 그냥 캠핑장 안에서.
어디서 찍어? 우리 배경으로 찍어주면 안 돼?
아, 언니가 출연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우리 배경으로 찍어줘. 여기 앞에서 포즈 잡으면 우리 뒤에서 이러고 있을게.
아,
<laughs> 와, 대박이다.
아, 승현이 화면, 너, 너, 야, 좀 돌려야겠다.
나, 자, 인사 한번 해, 호정아.
응. 응. 그래요.
제가 좀 이쪽으로 갈까요? 언니가.
아니야, 나, 난 이렇게 내밀면 내가 딱 난 말할 때 알아서 이렇게 앞으로 나와.
어, 정우현 언니 게스트로 불러달라는데요?
<laughs> 어머.
정우현도 있어?
저 갈까요?
아, 아, 아.
<laughs> 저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우주소녀님, 안 돼. 키스하세요. 아, 용희 감독님 좀 이상한 것 같아.
용희 감독, 키스해주세요?
<laughs>
어디 계셔, 진짜. 싸울래요?
일단, 지금 두 분이 오늘 처음 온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처음, 네.
그쵸?
네.
인사 한번 해. 어색한 인사 한번 보시죠. <laughs> 여러분 생방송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꽃사슴 언니 많이 봤어요.
음, 네.
<laughs>
어, 어,
제가 미쳤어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아, 미쳤어.
<laughs> 미쳤어, 미쳤어,
어, 오글거려.
어머! 아!
아니, 인사하라고, 인사해.
아! 아! 네, 반가워요, 언니.
아, 반갑습니다. 아, 어머, 무슨 소리야.
얘기 많이 <laughs> 어디 파리가 있나?
<laughs> 아니요.
<laughs>
<laughs> 어, 되게 신기하다.
네.
여기서 또 이렇게 만나니까요.
음,
와, 진짜 깜짝
어.
네.
놀랐어요, 언니.
아, 나 보지 말고 둘이 얘기하시라고요.
아니, 왜요?
아, 왜 자꾸 나를 봐.
<laughs> 너
<laughs> 둘이 인사하세요. 아, 그래요?
했어요.
아니, 깜짝 놀랐다고요, 언니.
아, 그래.
<laughs>
아, 그랬어, 그랬어.
예.
근데 어떻게 촬영하는데 댓글을 다 달고 있더라고.
아, 그니까 쉬고 있을 때
그러니까 깜짝 놀랐네. 어.
음.
계속 알림이 뜨길래.
알림이.
아, 또 다시 한번 기억나.
네, <laughs> 알림이 네, 계속
죄송합니다. 알림을 수없이 들으셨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뜨길래 그냥 한번 들어가 봤죠.
이십사 시간을 내
들어갔죠.
풀가.
맘대로 안 되더라고.
네, 그래서 좀 지쳐 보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그,
그치?
제가 들-
어떻게 지쳐 보였어요?
나 언제가 제일 지쳐 보였어?
네, 좀 약간 염소 소개시켜주고 이럴 때
염소가 언제였지? 염소? 나 아닌데?
오늘?
오늘?
오늘 제가 아까 들어갔을 때
야, 너 진짜 잘 보내고 있는 거야. 나 그, 너 그 전에 봤으면 나 진짜 불쌍했겠다.
시워킹 했을 때.
아, 그래요?
나 거의, 나 아까 염소 그때 나 좋지 않았어요, 체력? 어, 그때 나 되게 좋았는데?
아, 그래요?
응.
쭉 안 좋았나 보다, 너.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힘드시겠다라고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죠.
아, 근데 이거 이제 벌써 이제 삼 일 차니까
그니까요.
호정아,
힘들 것 같아.
네.
이건 아니야.
<laughs>
브이앱, 브이앱 너 지금 하고 있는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
대단하다 싶었어요, 진짜. 진심으로.
아, 너무 웃겨.
네, 네, 네.
내가 입방정 떨어나가지고 지금. <laughs>
지금 그럼 내일까지 하시는 거예요?
응.
어.
호정아, 근데 이거 좀 먹어.
어, 네.
진짜 맛있어.
저 배고팠어요.
젓갈, 아, 여기 있다.
회를 먹어야
배고팠어?
네,
저희 저희 잠깐만요.
되는데.
배고팠어요.
저희 메인 캠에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그래, 여기. 호정아, 저기가 메인캠이네. 시작!
안녕하세요. 홀리몰리 모델 이호정입니다. <laughs> 지금 합동 방송을 하고 있어요. 효니 언니와 효니티비, 효니티비의 강승현 언니와 홀리몰리의 이호정 합방.
합방.
합동 방송.
합동방송.
네, 합동
응.
오늘 키스데이라는데, 합방.
방송.
오늘 키스데이래요?
아, 오늘 키스데이예요?
어, 나 근데 이걸 왜 내가 얘기하지?
너 어떻게 알아?
아, 방금 유해 감독님이 오늘 키스데이라 그랬는데요?
그래서 키스하라 그런 거예요?
어.
누구랑요?
<laughs> 아니, 오늘 컨셉이 정색이야.
<laughs> 아, 그런, 그런 거예요?
하다가, 뭐래. <laughs> 마음의 소리가 자꾸 나와.
<laughs>
아, 오늘 키스데이군요.
대박.
전혀 몰랐네요.
아,
네.
어.
되게 슬프다.
근데 그 호정이 아직, 미안한데 인사를 끊었어.
음.
인사했나?
어, 얘기했어요. 합동 방송입니다.
네, 했어요.
음,
네.
나 했어요.
합동방송.
지금 건-, 굉장히 이건 정말 우연함으로 제가
응.
진짜.
저기 멀리서 뛰어왔거든요, 위로. 보셨어요, 혹시?
근데 그, 아니, 아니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약간 진격의 거인처럼 나오는 거? 응.
나는,
그냥 뒤를 돌아봤는데 너가 뛰어오고 있어서 되게 당황했어.
<laughs>
그래서 약간 이게 뭐지? 어, 어, 이거 호정이가 왜 갑자기 나한테 뛰어오지?
되게 해맑게
어.
어, <laughs> 나는,
뛰어왔거든요. 되게 <laughs>
<laughs>
어떻게 된 거야?
되게 손잡고 해맑게 뛰어왔었거든요.
진짜 완전 리얼이었어요.
아, 근데 광어를 빨리 먹어야 돼, 이거.
어, 네,
어,
아,
진짜 먹고 싶어요.
아니야.
하나 더 주세요,
저 배가 너무 고파서.
어, 새거 먹자, 우리
광어.
어, 새 거 있어요?
호정이는.
예.
응, 새거 있지. 근데
광어 하나 남은 것 같아.
아, 여기 아주 스페셜하네, 여기.
일단 이거,
여기
일단,
여기, 어, 어.
물, 물이 좋아, 물이.
어, 어, 너 광어.
이건 내가 먹고.
아니, 잠깐.
이거 전복 빨리 먹어.
전복을 일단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전복이야.
어, 뜨끈뜨끈하네요, 아직.
응, 뜨거워.
네, 매니저님, 까서 주세요. 우리 매니저 진격의 거인.
언니, 언니 좀 드셨어요, 언니들은?
우리 지금 계속 먹고 있어.
어, 지금 하나 다 클리어.
아, 아.
이것도 먹어. 이거는 씀남님께서 해주셨어.
네.
네, 감사합니다.
씀남님,
응.
씀남 아시냐고 좀.
씀남, 아니, 호정이 오늘 처음 봤지, 브이앱. 내 거.
아니요, 가끔 봤어요.
그래? 그럼 씀남 봤어, 씀남?
<laughs> 가끔. 아니요, 못 봤는데.
아, 씀남 못 봤어?
네.
이걸 좀 주세요.
어, 왜요? 어떤 거예요?
어, 우리 씀남의 매력 발산 한번 가야 되나?
왜? 매력 있어?
응. 매운 고추만 먹이면은 매력이 나와.
음. 어.
<laughs> 계속 습습.
<laughs> 이거 드세요, 광어.
응, 이거 여기다.
고등어 드실 수 있어요? 고등어회?
네, 저 다 좋아해요. 저
오, 호정이
오.
못 먹는 거 없어요.
역시. 호정이 역시.
응. 제주도 언제 왔어?
제주도 오늘 왔어요.
아 진짜? 오늘 와서 언제 가?
네, 오늘 내일 저녁에. 근데 지금 비행기 아마 바꿀 것 같아요.
더 놀다 가려고.
음. 아니요, 아니요. 더 일찍으로.
일찍 가고 싶구나.
반전!
<laughs> 네, 일찍
반전!
일찍 가고 싶구나.
집에 가고 싶어요.
나 오늘 다 가, 나 오늘도 가고 싶어. 나 오늘 서울 가고 싶다 생각하니까 열 번 했어, 열 번. 어, 어머!
오늘 시워킹 이래도 되는
마음의 소리.
<laughs>
거예요? <laughs> 예.
나 시워킹 할 때는 진짜 내가 왜 바닷가에 들어왔을까?
아, 나만 괜찮았나 봐.
다시는 바다를 오지 않으리까 생각해서 시워킹 안에서는.
바다, 바다도 들어가셨어요?
저희 시워킹이라고 이거 산소 이거 쓰고 여기만 앉았고 물고기 보는 그거 했는데
대박.
그거 해봤어?
아니요.
하지 마.
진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 다른 그러니까 정말 깨끗한 이렇게 오늘 좀 날씨랑 이런 게 너무 안 좋아가지고 좀 되게 어, 좀 안 좋았는데 음, 다른 나라는 되게 좋을 때 다 보이고 막
바다에서. 음, 맞아.
어, 어,
물고기.
그러니까 나는 그 전에 다른 나라에 있었어가지고 막 니모 막 보고 막 산 주고 이랬단 말이야.
오.
근데 내려갔는데 너무 어두운 거야.
아,
그래서 아, 여기가 너무 이렇게 뭐야 뭐야 바다 아, 뭐, 뭐야 뭐죠?
음.
아, 그거요? 네네, 그거 알아요.
아, 너
<laughs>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내가 약간 멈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laughs>
<laughs> 지금
<laughs> 뭔지 알아요.
그 뭐야 그러니까 어 깊숙하지가 않아서 약간
어.
뭐가 없었다.
어둡구나. 그러니까 약간 너무 너무 이게 막 뿌옇구나.
바위밖에 없었다. 시야가 없다. 시야가, 아, 음.
그렇지. 어, 호정 호정 똑똑해.
완전 뿌였어요. 근데 뿌였는데 얘가 나는 패닉이 올지 몰랐지.
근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안 보이는 거야.
음.
그래서 난 그래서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진짜 정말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얘기했죠? 이거 호정이 처음 들으니까 정말 죽고 싶었어.
네. 어, 진짜 무서웠겠다.
아, 그러니까 약간 물, 물 공포가 제일 무서우니까
음.
어, 어,
제일 무서운 것 중에 근데 그걸 느꼈나 봐.
근데 맛있는 거 먹고 정신 차렸지.
음.
음.
저희 먹고 지금 먹방 두 번째인데 엄청 지금 배가 부르네요 또.
응. 어머!
왜?
베레님!
베레님이 누구예요?
아 미안해요.
저는 먹겠습니다.
음, 진짜 호정 잠깐 먹고 있어. 음. 아니 시즌 원 때부터 봤다길래.
누구냐고. 어머.
또 요런 오래된 골수 이렇게 우리 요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팬분들 사랑합니다.
팬.
어느덧 시즌 사까지 왔네요. 호정씨 입술도 왜 이렇게 새까마니?
그냥 여기가 그냥 이렇게 보이는 것
어,
초, 초장을,
같아.
지금 지, 아니야 너 지금 완전 핑크야.
초장을 좀 묻힐까요?
아니 호정 핑크야.
그러니까
어, 호정이 입술 지금 핑크인데.
그냥 여기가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저도 계속 입술 아파 보인다 그래가지고.
음, 그니까 필터 어떻게 넣어?
그러니까 필터를 넣어요, 언니. 아, 지금 며칠째 필터를 안 넣고 그냥 생으로 하셨어요?
있어 그런 게?
응.
브이앱, 브이앱,
필터가 있어요?
리얼이잖아 리얼.
브이앱은 필터 넣으라고 하는 게 브이앱인데?
언니 미안해.
뭐?
<laughs> 언니 미안해. 나 그런 거 몰랐어.
왜 아무도 몰랐지? 오!
이게 쩔어요.
어?
안 돼요? 이거 하면?
알았는데 그냥 그게 예뻐가지고.
아니, 입술이 자꾸 까맣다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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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거.
이거 지금, 지금, 예,
밤이니까 이거 예쁘다.
저 일부러 그러신 거예요,
예.
어!
저한테?
뭐야!
뽀샷인데?
인데요?
뭐지 이거?
뭐, <laughs> 또 왔어, 마음의 소리. <laughs> 마음의 소리.
<laughs>
뭐지 이거?
뭐지 이거?
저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뭐냐?
장난, 장난까나?
입술 계속 까만.
뭐지 이거?
<laughs> 어, 맛있다.
약간 이러는 거 왔어요. 호정아 일단 넌 계속 먹어. 우리 그러면 호정이한테 그런 거 질문하자.
네, 감사합니다.
뭐?
네.
그런 거 봐. 그런, 그런 거. 얄궂은 거.
얄궂은 거 먼저 하세요. 제가 오늘 처음 봐가지고.
어, 언니, 언니 처음 보니까 언니가 먼저 해야지.
아, 먼저 하세요.
아, 언니가 먼저 해줘.
아, 먼저
빨리.
그 먹방 오셨으니까 맛을 한번 제대로.
하세요.
아, 맛표현 가야죠.
아, 제가 맛 표현을 진짜 못해가지고.
제가 제 주특기예요.
응. 아, 진짜?
아, 진짜?
배울게.
저 그 방송사별로 할 수 있어요.
<laughs> 그건 뭐야?
그게 무슨 말이죠?
어, 부탁드릴게요.
방송사별은 뭐?
그것 좀 방송사별로.
방송사별은 뭐지?
방송사별로?
네.
그게 뭐죠?
방송사별로 지금 그게 있잖아요. 모든 음식 프로가.
어, 그러면, 그래요?
아, 그쵸, 그쵸.
저 다 할 수.
그러면, 그럼 티비엔 먼저 해주세요.
아, 오, 진짜 그러면은? 네.
티, 티비엔?
그럼 티비엔으로 먼저 가주세요.
티비엔은 뭐가 있지?
그,
벌써 막히는데?
수요미식회.
어, 수요미식회.
아, 음.
수요미식회는 말만 해요, 말만. 왜 먹는 장면이 안 나와요?
그러면, <laughs> 그 아저씨 누구시지?
<laughs> 먹는 장면이 안 나와요. 거기가 한 백 년이 됐는데 약간 이런, <laughs> 약간 이렇게 풀고.
음, 아, 어, 아우, 그런 거 같아.
네.
어, 수요미식회 그런 거. 그래서 더 가고 싶어.
맞아요.
오히려 막, 와, 맛있어! 막 이러면 요즘, 아, 근데 나 그렇게 했네?
그래서 궁금하죠?
하여튼.
저 테이스티로드 따라할 수 있어요.
어.
어, 누구, 누구야?
어!
어, 그냥 테이스티로드에 나오는 그냥 그런 리액션?
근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왠지 이게 오늘의 우리의 리액션과 너무 비슷할 것 같아 좀 무서워. 한번 가보시죠.
자, 가시죠.
고고!
<laughs>
우와! 광어 윤기 봐요! 와, 대박. 일단 제가 한번 한 입 먹어볼게요.
아, 언니 잘 봐. 잘 봐. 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때요? 어때요? 빨리 먹어보면 안 돼요? 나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음, 장난 없어? 무슨 맛인데?
너랑 똑같잖아.
<laughs> 아니야, 나, 난 이 전 단계가 없었어.
<laughs>
난 전주전이 없었어.
오이씨!
어.
오이시, 오이시요.
<laughs>
<laughs> 원래 진짜 맛있으면 그냥 아무 말도 없이 먹기만 하는데.
<laughs>
그쵸.
아,
네, 아무 말도 없이 먹고.
그냥
우리가 그래서 아까 저, 우리 점심 먹을 때 좀 말이 없긴 했어요.
하나도 없었어.
어,
왜냐면 너무
맛있다, 맛있다.
어, 뭐 드셨어요?
배고팠었어가지고.
우리 전복 설렁탕.
전복 설렁.
아,
거기 되게 맛있더라고요.
진짜. 완전
어, 이거, 이거 괜찮은데. 너, 너 씹으래. 사람들이 너 왜 안 씹니? <laughs> 입에 넣고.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예요. 안 씹고 혀에 닿는 순간 표현하는 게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어.
미치겠다.
특징을 제가 이렇게, 네, 잡았습니다.
잡은 거야?
그럼 언니 지금
<laughs>
어.
봤으니까 언니 한번, 언니도 따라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방금 이거 했잖아요.
나 아까 똑같지 않아요?
음, 오이시요.
아니지, 이, 이 시작할 때, 시작할 때.
오, 윤기가 너무 차지 않아요?
응. 아니지. 언니만의 다른, 아, 윤기는, 윤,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진짜 웃겨.
여보세요래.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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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야.
저,
담, 손담비인 줄. 모든 단어를 노래로 잇고 있어.
어, 해보셔야죠.
어. 저 갈까요?
네, 가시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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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출렁. 바다에서 지금 나온 거 아니에요?
안 될 것 같아요. 엔지!
어머.
엔지 컷! 컷! 다시, 자, 진심이죠?
이거 아닌가? 그럼 어떻게 하지?
자, 출렁출렁이요?
잠깐 이거, 아, 오케이. 아, 잠시, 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러는 거 아니에요? 어머! 아, 눈부셔!
실버! 어, 죄송해요.
나 지금 욕하는 줄
아,
어, 욕, 욕하는 줄 알았어요.
알았잖아요. 욕, 욕 아니었어요.
<laughs> 욕하는 줄 알았어요. 욕 아니었어요. 욕 아니었습니다. 욕 아니었습니다.
실버. <laughs> 여러분,
어머.
씹어, 씹어.
아니, 은색.
<laughs>
여러분, 은색 실버. 죄송해요, 실버.
실버, 아, 실버, 실버,
죄송해요.
발음 그렇게 세게
어, 너무 죄송해요.
실버, 아,
할 거예요?
너무 죄송해요.
실버.
아니, 제가 아, 삼 일 내내 브이앱 했더니 목소리가 너무 안 나오네.
어, 욕하는 줄 알았네.
어머, 그만하세요. 자, 엔지.
죄송합니다. 아, 호정이한테 배워서 이래요. 자, 다음, 다음 방송사 해주세요.
아,
다음 방송사.
아, 다음 방송사요?
아, 힘드네요.
아.
아, 식신로드는
어, 식진로드? 어, 그것도 궁금하다.
어, 준호 오빠?
어떻게 가는 거죠?
아, 그거 너무 옛날에 했는데 한 번도 안 했는데 네, 한번 해볼게요.
어, 처음이에요? 좋아, 아, 좋아. 해봐, 해봐봐.
일단 먹기 전에 되게 리액션들이 많으세요. 그분들은.
아까보다 더 많아?
<laughs> 아니, 그, 그분들은 그러니까 그 tasty 쪽은 혀에 닿는 순간 이 리액션 하시는 분들이고,
아니요.
아,
그분들은 이제 이, 이 이것만 봐, 보고 엄청 네.
아, 이, 이 비주얼에서 이미, 음.
어, 그랬던 것 같아. 어.
막 이래요.
아, 아, 아! 아, 약간 보글보글 하면은 막, 아, 진짜 뜨겁겠다.
아우, 침 넘어가네요.
아, 이건 거죠. 어, 근데 이 소리에 왜 나 되게 막 지금 찌개 먹는 줄.
찌개 없어요?
찌개 앞에 있는 줄.
<laughs> 찌개 없어요.
어, 이거 약간,
제가 라면 드릴게요.
아, 그 찌개 아니잖아.
오. 아.
자, 야무지게 먹어야지.
네?
<laughs>
오, 뭔지 알 것 같아.
괜찮다.
야무지게
뭔지
어, 뭔지 알 것 같아.
먹어야지.
알 것 같아.
자, 지금
확실히.
어.
회에다가 김치를 올려가지고 제가 초장에 찍어서
뭐 준호 오빠 이렇게 하잖아요. 방송 이렇게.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죠, 여러분?
오.
에, 맛있을 것 같죠, 여러분?
오.
예.
자, 마늘도 올려서, 자, 마늘 올려서, 자, 여러분 한 입.
어. 듬뿍 올려서.
<laughs> 여러분 먼저,
그리고,
아.
아, 자, 이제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웃겨.
네. 드시죠.
아,
<laughs>
잘한다!
아, 이거구나. 지금까지 먹방을 너무 잘못했어.
아, 이게, 이게 방송사마다 다르니까,
음.
손담비 씨 가야죠.
리액션들이.
뭐예요?
<laughs>
빨리 가. 빨리 해. 고고. 언니는 이걸로 소세지로 갑시다.
아.
아, 소세지 어렵다.
응.
소세지 맛표현 어렵다.
일단 이게 되게 뜨겁다고 생각하자.
오.
아, 여러분 보이세요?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laughs> 아니야, 이건 약간 이, 이, 이게 소리를 내야 돼. <laughs> 약간 이런 거 해야 돼.
<laughs>
지금 무슨 소리야. 말을 하지 말라고. 빨리 다시 해.
그렇죠.
다시 해.
<laughs> 아, 소세지 너무 어려운데요?
다시. 레디 액션.
아, 어떻게 알아? 어, 좀.
뜨거, 약간 뜨겁다고 생각해요.
그럼 뜨겁다. 어머, <laughs> 이거 뜨거워 어떻게?
<laughs> 연기 봐.
어머, 어머, 여기 보세요, 여러분.
눈알 나온다.
어머, 눈, 지금 보이세요?
눈알 나와. 눈알 나와.
눈 커지죠.
눈이 왜 이렇게 커?
<laughs> 여러분, 조심해야 돼. 입 데일 수 있어요.
어.
어.
맛있을 것 같죠? 아, 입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 느껴지시나요?
어떻게 뜨겁나요?
뜨거울 것 같죠?
뜨겁나요?
한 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뜨겁나요?
한 입에 먹어.
네, 한 입에 들어가나요?
와, 입술 대어 하셔야죠.
아, 아 뜨거워.
들어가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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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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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이거 모노드라마 아니에요, 지금?
어, 괜찮았어요.
아,
아, 소세지 정말 식은 거 아시죠?
어?
예.
나 웃긴 거 봤어. 우리 홈쇼핑 버전 재밌겠다. 어, 우리 그 홈쇼핑 버전 하나, 둘, 셋 하고 누가 제일 웃겼는지 내가 먼저 해볼게요.
홈쇼핑 버전이 뭐지?
난 뭔지 딱 왔어. 뭐가, 누가 제일 괜찮았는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언니 먼저.
오케이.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언니 너무 화면에 안, 안 잡히시는 거 아니에요?
소세지로 하시는 거예요?
소세지, 소세지. 아, 예, 지금 나니까 내가 이때 이렇게 할게요.
네, 네.
<clears throat> 나 먼저 할게요. 네네, 오늘은 소세지 시간입니다. 무려 소세지를 한 가지가 아닌 세 가지를 동시에 한꺼번에 팔면서 여러분들에게 최저가 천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홈쇼핑 많이 봤네.
거기다 세상에 소세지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버섯과 함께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서비스를 보내드리는데요.
아, 홈쇼핑 너무 안 봤는데. 홈쇼핑 자주 하는데.
여기서 두 팩을 주문 시에 두 팩을 더 얹어서 드리는 이런 초특가 소세지 방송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대단하신데?
지금 매진 임박입니다. <laughs> 열 개 남았어.
<laughs> 자, 효니 승! <laughs> 효니
자,
새끼!
승!
자 됐어요. 자, 가시죠.
아, 근데 저는 진짜 홈쇼핑을 진짜 모르겠는데요?
이거 아니에요, 홈쇼핑은? 여러분 <laughs> 노량진 시장, 노량진 시장, 수산시장이래.
아, 그러니까 이게 다예요. <laughs>
골라, 골라, 소세지를 골라.
아니, 이게 다예요, 사실.
떨이 떨이 떨이
원 플러스 원.
<laughs>
떨이 원 플러스 원 남은 거 육천 원 삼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 삼천 원.
아, 그리고 제일 히트 그거죠. 이거 홈쇼핑 아니잖아요. <laughs>
이거는 약간 여기가 수산시장에서 골라, 골라, 아무거나 골라.
그쵸?
빨간색도 맛있고 <laughs> 흰색도 맛있고.
아, 이거, 이거 근데 홈쇼핑 이거 마지막 그냥 매진됐습니다!
어, 그거죠.
<laughs> 이게 끝이죠.
그렇죠.
예전됐습니다.
아, 어, 죄송해요.
어우, 너무 힘들어.
그럼 꿀퇴근인데 꿀퇴근.
쇼호스트 목소리가 너무 탁하대.
<laughs> 저 해볼게요.
나 이다, 이, 저는 이 댓글이 너무 상처예요.
저, 아, 저 못하겠어요. 아, 저 못할 것 같아요.
아니, 어, 무슨 소리야.
아, 포기할게요.
아니요, 지금이요. 자, 아니요, 포,
저도, 아, 야, 우리
<laughs> 저 포기할게요.
포기란 없죠.
포기, 포기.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포기란
우리 다른 버전 해요, 다른 버전.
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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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거죠?
없죠.
아니, 다른 버전 해도. 이미 다 했어, 니가.
레디, 액션!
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꼬치타임!
아, 탁해. 다 탁해, 우리.
꼬치타임! 여기, <clears throat> 꼬치타임!
아, 맛있겠네요.
자, 햄, 버섯, 햄, 햄, 버섯, 파프리카!
네. <laughs> 오!
위, 아래, 위, 위, 아래.
네.
아, 이런 알찬 구성.
햄, 버섯, 햄, 햄, 버섯.
이런 알찬 구성에 만 구천구백 원! 만 구천구백 원, 이만 원도 아닌 만 구천구백 원.
호정아, 이겼어. 나 이천 원에 팔았다.
<laughs>
이겼습니다. 넘어가.
아니, 이거 너가 이기는 거야.
<laughs> 왜?
어쩔 수 없어. 아니, 그리고 우리가 목소리가 너무 탁해.
맞아요.
어, 톤이 한, 야, 예?
게다가, 네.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예, 매진임박입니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승. 효니 승.
아니, 어쩜 목소리들이 다.
아, 안 올라가.
저 목젖 있어요.
뭐, 무슨 말이야.
진짜? 나도 있을 것 같아.
네. 근데 낮은 사람들이 목젖이 있더라고요.
어, 나도 있다.
네.
이 목젖이 있고 없고가 뭐죠?
어머.
호정아, 섹시하다.
어, 씨, 진짜 크다. <laughs> 진짜 목젖 너무 크다, 진짜.
<laughs> 뭐야?
<laughs> 너무 창피해.
나도 있는 것 같아.
해봐. 아, 언니가 없어.
아, 여, 여자, 여자 같아요.
나, 근데 나 사실 나 있는 것 같아.
여자 같아요.
나 진짜 완전 나 깜짝 놀랐잖아.
아니야.
아, 언니 진짜 제 목젖 만져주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보여.
어머야. <laughs> 이게, 어머, 오, 좀 달라.
어머!
오, 조금 다르다.
많이 다른데? 많이 튀어나오셨는데?
오, 오, 이건 인정.
음.
오, 인정! <laughs> 아, 목소리 낮으면 낮을수록 이게 약간 그런 게 있구나.
오. 하, 그렇습니다.
아, 너, 야, 지금 너무 갑자기 와가지고 업됐네요.
호정아, 빨리 더 먹어. 더 먹어.
어, 저희 스텝이 온 것 같아요. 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어, 어, 먹지도 못했, 빨리,
음,
저
빨리, 일단 흡입.
가지 말라고.
한 오, 오 분만 있다 갈게요.
응, 빨리 호정아 너 더 먹어.
네.
더 먹고.
빨리 드세요.
네.
빨리 우리 호정이한테 뭐 시키고 싶은 거 있어요? 제작진들. 아우!
아, 진실 게임.
저거, 나
진실게임,
아, 저거 잘 참는데.
진짜, 저 날라갈 수 있어.
진실게임.
백 퍼센트.
<laughs>
자, 돌아왔습니다.
뭐야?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자, 오른손 얹, 얹주시고 질문 생각하셨죠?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응.
오케이. 이걸 일단 잘
언니들 안 추우세요?
질문을 직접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 너무
아, 저희가요?
내가?
생각하는 게 없는.
언니가 뭐 해, 그러면? 아니야, 지금 얘기하면 안 돼.
여기 이 자리
지금 얘기하면 안 돼.
어, 어, 그래요?
봐봐. 자, 일단 리셋을 해야 돼요.
네.
여러분 갈, 아, 보여야지.
어, 언니 때리, 때릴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니야.
<laughs> 조심하세요.
아, 이, 지금 되는 거 아니야.
네.
이거는 약간 지금 호정이의 손 체크하는 시간인 거야. 호정이 손 체크.
아, 나 지금 추워서 심장이 빨리 뛰는데.
아니, 아니, 이거 달라, 그거랑.
제 상태가 어떤지 좀 체크. 어.
오케이, 이제 질문 들어가는 거야. 시, 질문해.
아, 예. 진실되네, 이 친구.
해요.
어.
어, 호정 씨 남자친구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나 맞는 거 아니야, 잠깐만. <laughs>
이거 소리 왜 이래?
우와! Yes! Good boy! <laughs> Good boy!
근데 왜, 왜, 왜 슬프죠?
잘했어, 잘했어.
<laughs> 뭐지?
<laughs>
이거
진짜 분명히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웃는 게
이게
아니야.
아니야.
자, 자, 승현이.
왜 나? 아, 나는 뭐, 난 뭐 아무거나 할 수 있지.
이제 호정이가 질문.
네.
오케이, 잠깐만. 돌아가면서 한번 하나, 둘, 셋, 넷. 일단 리셋을 해야 돼요.
어.
아, 이게 그럼 지금 체크해 주는 거야?
그쵸, 그쵸, 그쵸. 일단 손 체크.
어. 나름 되게 일리가 있네요, 이 친구.
그쵸.
어, 나 이거 무서워.
저는 춤추는 것 같아요.
내가 사실 얘를 지금 거의 삼 일 동안 했던 질문하시죠?
어.
네, 아시죠?
아, 제, 제가, 제가, 제가요?
네.
응. 한번 이렇게 들어서 할게요.
어, 키스데이니까 오늘은.
네.
질문해.
응.
예, 눌러야 돼요?
아니, 질문하고, 질문하고 이거 스타트 눌러줘.
질문 먼저 하고? 네. 마지막 키스는 제주도 오기 전이었다!
아니다. 쟤도 오기 전이겠지, 그러면.
아니다.
<laughs> 제주도 오기 일주일 전이었다!
생각해보니까 아니다.
아,
오. 어, 슬프다.
되게 재미없는데요?
아까 질문이 뭐였죠? 마지막 뜻은 제주도 있었습니다.
제주도
아니다?
와서 했다는
와서 했다는 소린가 그러면?
와서 했어요?
뭔 질문이래? <laughs> 무슨 질문해도 슬,
진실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면?
진실, true, True.
무슨 질문해도 슬프잖아.
음, 음, 음.
슬프네요.
무슨 질문을 해도 슬프잖아.
어, 어, 노, 노잼이래요. 아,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
<coughs> 노잼이래.
저 가야 돼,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노잼이라서.
아, 아니야. 우리 언니까지는 해야지.
<laughs> 네.
내가 이제 내가 질문할게요.
네.
아, 나 왜 불안하지, 이거?
아, 저거 약간 이상한데?
이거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응. 딱, 딱 저기요. Excuse me. 이렇게. 오케이. 자.
아니, 또 리셋하는 거야?
응, 또 리셋해야 돼.
우와, 신기하다.
잠깐 왜 이렇게 오래 가는 것 같죠?
아니야, 아니야. 다 이 정도 갔어요. 질문할게요. 나는 제주도로 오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없다.
오!
없다.
와우!
굳이 없을 이유는 또 뭐냐?
엄마, 아빠!
<laughs>
제주도는 진짜 없는데?
<laughs> 엄마, 아빠. 와, 슬퍼.
와, 이거 진짜 정확하다. <laughs> 진짜 너무, 나 제주도에 추억이 없거든요.
근데 잠깐만. 그만하자.
아, 진짜 너무 재...
호정아 가기 전에 그 우리 지금 분위기 그냥 내려고 이렇게 그냥 잔에다가 물 마시고 있거든?
네.
아.
우리 이거 소정이도 분위기 내게 하나 주세요.
네.
아, 네.
네.
마지막으로.
그럼 호정이 보내기 좀 아쉬우니까.
아, 여기 있네요, 네.
네.
네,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어떻게 이런 인연이, <clears throat> 어떻게 같은 캠핑장에서 같이 촬영을 해요.
응. 이건 인연이야. 진짜.
그니까.
진짜 신기해요.
이건 인연이지.
진짜
응.
응.
신기하다.
아니, 거기 써 있었었어요.
아이고.
효니티비.
이건 내가 이거 넘치니까.
유월 십사일.
짠! 반가웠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원샷!
아씨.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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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왜?
왜?
왜, 왜, 왜?
아, 진짜 싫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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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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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뭔 일이야?
아.
무슨 일이야?
너 무슨 일이야? <laughs> 무슨 일이야, 호정아?
와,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 <laughs> 와.
<laughs> 호정아! 호정이가 이상해요.
호정이가 이상해요.
호정이가 이상한데? 호정이가 이상한데?
갑자기 왜 이러지?
응. 어, 뭐, 뭐, 뭔지 모르겠어.
오. 그죠?
뭐지?
맞아요.
뭐,
그게 뭐.
물, 물, 물 아닌가요?
음, 물이죠.
물?
네, 뭐,
물이죠?
응.
뭐.
물인데 약간 설탕 넣어서 달달한 물이죠.
완전 물이죠? 아니죠. 제가 소금을 좀 <laughs>
아, 소금이었나요?
뿌려놨죠.
아.
<laughs> 여기 씀녀 있어, 씀녀. 씀녀, 씀녀. <laughs> 씀녀인데, 씀녀?
아, 이제 가야 될 것
아.
<laughs> 아니, 아까 춥다 그래서
같은데.
아,
아,
스페셜로 타드렸어요.
아, 아, 네,
아,
네네네.
네, 네.
핫티, 핫티.
아, 하티, 하티.
네. 물 마시고도 취할 수 있는, 어, 정말 좋네요.
핫티. 아, 네네네. 핫티 드렸습니다. 핫티. 어, 호정씨 샤샤샤로 마무리할까요?
정말 좋아요. 싫어요.
샤샤샤.
우리, 음, 난 이거 백 번 했단 말이다.
아, 그래요?
어. 이거 별거 아니야. 이것만 하면 돼.
아, 그래요?
어, 이건 노래는 언니가 늘 불러줘. 시, 시, 시작.
샤샤샤밖에. 샤샤샤.
아, 너 전 단계는 없어.
없어요, 우리.
<laughs> 아, 네, 좋아요.
아, 바로야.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샤샤샤.
네.
호정 씨 안녕히 가요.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밤에 봐요.
네, 계속 하시는 거예요?
호정아, 또 와.
네.
우리 여기 가다가 촬영 일찍 끝나면 다시 일로 와.
네, 그, 그럴게요.
응, 응. 그, 그럴 거네.
그럴게요.
잠깐만.
<laughs> 사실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그, 그럴 게 온데? 아니, 왜 밥 먹고 가지?
<laughs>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
갈게요.
가요.
어,
수고하세요.
화이팅.
안녕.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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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촬영, 촬영
괜찮아, 괜찮아.
아,
화이팅.
잘해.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진짜 이렇게 그냥 보내는 것도 참
<laughs>
그니까.
이상하다. 아니, 내 말은 뭔가 이게 계속 돌아가니까 일단 넌 가야 돼. 어, 마중은 나갈 수 없어.
일로 와요.
어.